자, 삼십구 번. 나이가 들어가면서 호기심이 감소하는 이유. 어렸을 적에는 음, 만약에 여기 이런 어떤 빨간색 펜이 보여요. 커버가 빨간색인 펜이 보여. 펜에 이렇게 펜이 이렇게 있는데 걔가 겉에가 빨간색이야. 그러면 우리는 지금의 우리는 이거는 이 펜을 써보지 않아도 빨간색이라는 걸 알죠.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커버가 빨간색일 때 펜이 빨간색이라는 경험이 없어. 그러니까 무엇, 무슨 색이 나올지 다양한 사고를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렸을 적에는 경험이, 어렸을 적에는 경험이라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 가지의 단서를 보고 여러 가지 사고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경험, 경험이라는 걸 통해서 답이 아닐 수도 있는 여러 가지 경우수를 점점 지워나갑니다. 그러다 보니 호기심이 없어지는 거죠. 당연히 빨간색일 것처럼 생긴 빨간 펜을 놓고서 궁금한 거야. 이게 무슨 색일까? 이게 어떤 색이 될 수도 있을까? 무지개 색은 아닐까? 정말 이게 펜일까? 이런 다양한 사고를 하는 건 우리가 호기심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근데 아, 빨간 펜을 보고서 이건 빨간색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 호기심이 제어가 되는 거겠죠. 그게 무엇을 통해 이루어져? 바로 경험이라는 걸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자, according to educational psychologist Susan Engel, 이 사람에 따르면 심리학자네요. 자, 호기심은 호기심은 curiosity 시작이 됩니다. 감소하기를 시작을 해요. As young as four years old. 네 살밖에 안 됐는데 호기심이 감소해버린대. 왜냐면 그만큼 경험이 쌓이는 거야. 네 살 때쯤 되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성인이 될 때쯤이면 계속 이때부터 네 살 때부터 감소하기 시작을 해서 성인이 될 때쯤이면 우리는 더 적은 질문 그리고 더 적은 그러한 default setting, 부족한 상황. 디폴트라는 건 부족의 상황, 결핍된 상황인데, 그러니까 어, 무엇이 부족하냐라는 것은 정보가 더 부족한 상황이 되는, 그러니까 호기심이 더 부족한 상황, 호기심이 더 부족한 상황이 됩니다. 자, as Henry James가 put it, say 이렇게 말을 하듯이 dis가 붙었기 때문에 이건 뭐지? dis가 붙었으면 흥미가 유발되지 않는이라고 봐야 돼요. 흥미가 유발되지 않는 그러한 호기심이라는 것은 is past, 진짜 지나가 버려요. 그냥 쓱 지나가니까 사라진다. 사라지다라고 볼게.
그리고 the mental grooves, 그리고 정신적인 그루브, 고랑. 고랑이란 것은 어, 물이 빠질 수 있게 그 흙바닥에 이렇게 삽질로 이렇게 파서 고랑을 만들어내죠. 어떤 길이 생기는 거야. 길. 그리고 channels, 경로, 수로 이런 거거든요. 원래 경로가 set, 자리를 잡습니다. 자, 호기심은 사라지고 길들이 만들어진다. 그게 무슨 얘기냐? 내 머릿속의 지도에, 뭐 내 머릿속의 상황이 길이 없어요, 지도가. 그냥 이렇게 가도 되고 A에서 B까지 갈 때 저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근데 A에서 B까지 가는 경로가 확정되어지는 거야, 이제. 나이가 지날수록 제일 빠른 지름길을 가다 보니까 어, 이렇게 가니까 제일 빠른데 한번 가봤어. 그래서 계속 그 길로만 다니는 거야. 그럼 다른 호기심의 경로들은 사라지고 이 길만 깊숙이 패어지겠지. 그리고 길이 되는 거죠. 고랑이 자리 잡는다는 건 길이 만들어진다. 즉 경험을 통해서 고착되어진다. 자리가 딱 정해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A에서 B까지의 답을 얻을 때 한 가지 방법만 생기는 거지. 다양한 방법이 아니라. 그래서 호기심에서의 감소는요. Can be traced, 추적되어질 수 있습니다. In the development of the brain through childhood. 어린 시절을 통해서 뇌의 발전에서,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뇌 발전 과정에서 우리는 그 흔적을 추적할 수 있는데 이 원인을 한번 볼게요. 비록 though smaller than the adult brain, 더 작아 보여. 뭐가? 어른의 성인의 뇌보다 더 작을지더라도 유아의 뇌는요. 유아의 뇌는요. 포함하고 있어요. 수십만 개 더 많은, 수백만 개죠. 수백만 개 더 많은 신경의 연결을. 뇌는 작지만 신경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치? 신, 신경 연결고리들이 더 많아. 당연하지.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는 빨간색을 보면 빨간 펜이라고 생각하는 신경밖에 없는데 얘네들은 여러 가지 색깔을 사고할 수 있는 다양한 색깔들에 대한 그런 신경들을 다 갖고 있는 거야. 우리는 이 신경들을 가지치기 해버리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길이 여러 가지가 있어. A에서 B로 가는 길이. 하지만 우리는 나머지 길, 먼 길 다 잘라버리고 정답만 찾는 한 가지의 길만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런들이 쓰면은 계속 발전하지만 쓰지 않으면은 퇴화돼 버립니다. 뉴런들은. 그래서 the wiring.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뇌가 돼. 근데 공부를 지금 안 하잖아. 한, 한 살이라도 어렸을 적에 공부를 안 하잖아. 나중에 새롭게 뭔가를 배우려고 나이가 들어서 시작을 하면 안 돼요. 한 살이라도 더 어렸을 때 해야지. 그치? 그래서 중학생 친구들한테 제발 좀 그때 놀아야 된다 이딴 소리 좀 하지 마. 어, 걔네들이 맨날 니네 말 듣고 공부를 안 하려고 그러잖아. 그치?
자, the wiring, 그러나 그 연결들은요. 그러나 is a mess. 엠에이에스에스는 많다는 뜻이고 mess는 엉망이라는 얘기예요. 막 섞여 있다는 얘기야. 그 선들은 그러나 막 마구잡이로 섞여 있어. 그 선들이 즉 신경선이에요. 신경의 연결선을 얘기해 주는 거야. Neural connections를. The lines of communication, 어, 전달 라인들, 누구 사이에? 유아의 그러한 신경들 사이사이에 전달해주는 그 라인들이 시냅스라고 하니 이것들이 훨씬, 비교급 수식하는 거죠. Far, 훨씬 덜 유용합니다. 유용하다는 얘기는 정답이 아니잖아. 필요 없는 것들이 되잖아. 그러니까 유용하진 않아. 그 많은 신경들이. 그러니까 필요 없는 신경들이 너무 많은 거야. 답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러면 그것들을 자, 누구누구 사이보다 between those in the adult brain, 성인의 뇌 속에서의 그 신경, 신경선들보다 덜 효율적이야. 성인들은 그냥 정답만 딱 찾을 수 있게 쓸데없는 사고 안 하고 딱 정답만 찾을 수 있는 그 길들만 딱 있는 거죠. 지름길들만. 그러니까 덜 효율적, 효율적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의 그 호기심 많고 다양한 사고를 하는 것을 효율성 능력으로 봤을 때는, 즉 정답을 구축하는 과정으로 봤을 때는 효율성이 떨어지죠. 너무 다양한 답을 유추해 버리니까, 그치? 그래서 the baby's perception, 아기의 인식, 무엇에 관한? 세상에 대한 아기의 인식은 계속해서 con, 어, 결과적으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둘 다가 됩니다. 강렬하게 많거나 rich, 풍부한, 부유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풍부한, 아주 극단적으로 강렬하게 매우 많거나 그리고 아주 널리 무질서하거나. 왜냐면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질서가 없는 거야. 직선으로 이어지는 길이 아니잖아. 굉장히 무질서하죠. 그래서 as children absorb more evidence, 아이들이 더 많은 증거를 흡수함에 따라, 증거, 이 증거는 경험을 통해 겪어지는 증거들이에요. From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의 세상으로부터의 증거들을 흡수해. 그치? 살아오면서 경험을 겪게 되면서 그럼에 따라 어떤 일이 일어나? 이러한 비효율적이고 무질서한 연결, 신경의 연결고리들이, 그치? 그 connection들이 어떻게 돼요? 잘라 나가진다, 없어진다 이런 어휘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certain possibilities. 자, 어떤 특정한 가능성들이 가능성들이 Become much more likely, 훨씬 더 likely and more useful and hardened into knowledge or beliefs. 어떻게 되냐면 훨씬 더 어, 음, 이게 likely가 부사로 쓴 게 아니라 지금 형용사 보어로 써서 그럴듯한 이렇게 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능성이, 글씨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써져? 그럴듯한, 뭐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이렇게 봐주세요. 훨씬 더 가능성이 있어지고요. 특정 가능성이 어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이 동시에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 특정 가능성만 그게 훨씬 더 그럴듯하다. 즉 길을 A에서 B로 가는 길이 있다고 칠 때 이 길이 훨씬 더 가능성이 있고 이 길은 없어지고 저 길도 없어지고 다른 것들이 다 가지가 쳐지고 확실한 특정한 가능성, 한, 가능성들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한 가능성들만이 become 훨씬 더 likely, 그럴듯해 보이고 그리고 더 유용해 보이고 그리고 더 견고해진다. 단단해지다니까 견고해진다. 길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무엇으로? 바로 지식과 또는 신념, 믿음으로요. 지식이나 믿음으로 굳혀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 유용하지 않은 그러한 다른 회로들은 사라지게 되고 얘네들만 굳혀지게 되는 거야. Neural pathways, 그 신경적인 길들은요. That enable those beliefs, 그러한 신념들을 가능하게 해준 믿음들을, 시- 신뢰들을, 그러한 믿음을 가능하게 해주는 길들은, 즉 성인기까지 남아있는 그 길들, 견고한 길들이 되겠지. 그것들은 become faster, 더 빨라지고 매번 연습을 하니까 이, 이 길만 다니니까 길이 더 깊어진다고 했지. 더 넓어질 테야, 이 길은 또. 더 빨라지고 더욱더 자동화되며 바로 떠오르는 거예요. 어, 빨간 펜, 빨간색 이렇게 자동화가 돼버리지. 뭐 하면서 다른 것들. 자, the ones that the child doesn't use, 아이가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그 다른 것들은 규칙적으로, 뭐 regularly, 규칙적으로, 어, 이제 정규적으로, 정규적으로, 정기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은 어떻게 될까? 당연히 제거가 되어지면서. 아까 얘기했지. 제거된다는 얘기는 누구랑 어울려요? 사용하지 않는, 어릴 적에 너무 많이 쓴 그러한 길들은 사용이, 되, 사용이 되지 않았던 것, 정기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Pruned away. 같은 뜻으로 eliminated 꼭 알아주세요. 그래서 prune이 가지치기 하다, 잘라내다.
안녕하십니까.
음, 그리고 <laughs> 너무 그래서 이 다음 원문이긴 한데 이게 이 내용에 연결이 되고 있는데 이게 거의 주제에 가까운 어휘라서 한번 볼게. Overgrown, 과하게 자란 정원은 과하게 자란 정원은 정보가 그 호기심이 너무 많은 상태의 어린 시절 얘기해줘요. 덜 풍부해지고, 즉 더 많이 안 생겨지고 그리고 더 질서 있게 됩니다. 그치? 얘는 왜 안 생기지? 동그라미. 즉 어쨌든 그러니까 요것도 어휘 덜 풍부해지다. 그치? 가지치기가 되니까. 그리고 질서 있게 됩니다.